엄마.
응. 옳지. 밥도 뜨고. 응. 다 모아서 먹을 거야? 응. 밥도 먹어야지, 아가. 아유, 잘 먹네. 아이, 이뻐라. 아유, 잘 먹네. 맛있어요? 어디 보자. 먹어도 돼, 그거. 그건 안 먹어? 부드럽고 맛있어? 시금치?
응.
싫어? 알았어. 우와. 이번엔 밥. 옳지. 밥. 국물 맛있어? 아, 귀여워. 밥도 푹푹 떠서. 옳지.
뭐.
시금치 있어? 에이, 그냥 먹지. 아이, 잘 먹네. 이거 여기 보고 V 한번 해주세요. V. 아이, 좋아요.